1. 인사말. 안녕하세요. 우주날씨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우주날씨 가이드이며 이번 주 지구를 기다리는 우주적 사건들에 대해 알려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태양은 잠들지 않고 그 활동은 우리 행성에 끊임없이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2. 흥미를 끄는 후크. 이번 주 우리는 태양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소식들을 접하게 될 것입니다. 2025년의 마지막 날과 2026년의 첫날은 우리에게 진정한 지구자기장 놀라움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파도가 이미 지구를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장 강렬한 날은 지구가 G2 수준의 중간 자기 폭풍에 직면할 수 있는 12월 30일이 될 것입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세요. 태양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3. 주간 전체 예보. 이번 주는 전반적으로 중간 정도의 긴장감을 보일 것입니다. 특히 12월 말에는 태양 활동이 급증하여 지구자기장 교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후 새해 첫날에는 약간의 진정 기간이 있겠지만 불안정한 상태는 며칠 더 지속될 것입니다. 가장 높은 위험은 주 중반에 있을 것이며 G2 수준의 중간 폭풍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태양 플레어와 코로나 질량 방출 위험도 존재합니다. 4. 과학적 설명. 간략히 자기 폭풍이란 무엇일까요? 태양에서 방출되는 엄청난 에너지의 폭발인 태양 플레어나 코로나 질량 방출 CME 이 발생할 때 이들 입자가 지구의 자기장에 도달하여 상호작용하면서 자기장의 교란이 발생하는데 이를 자기 폭풍이라고 합니다. 이는 지구의 자기장이 태양풍의 압력 변화로 인해 흔들리는 현상입니다. 자기 폭풍의 강도는 KP 지수와 G 레벨로 측정됩니다. KP 지수는 0부터 9까지의 척도로 0, 3은 조용함 또는 불안정을, 4 이상은 자기 폭풍을 의미합니다. G 레벨은 이 KP 지수를 바탕으로 분류되며 G1 약함에서 G5 극심함까지 5가지 등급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G1은 KP5에 해당하고 G2는 KP6, H7은 KP7에 해당합니다. 이번 주 우리는 G1과 G2 수준의 자기 폭풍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5. 주간 자기 폭풍 달력 메인 블록. 이제 2025년의 마지막 주와 2026년의 첫날들이 우리에게 어떤 우주적 드라마를 선사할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12월 29일 월요일, 우주적 고요의 전주곡. 예상 Kp 지수 3, 예상 G 레벨 없음, 불안정 상태. 월요일은 비교적 조용하게 시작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폭풍 전의 고요함일 수 있습니다. 태양풍의 미미한 교란이 예상되며 민감한 사람들은 약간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2025년 12월 30일 화요일, 주간의 가장 위험한 날. 예상 Kp 지수 6, 예상 G 레벨 G2, 중간 자기 폭풍. 이날은 이번 주의 정점이 될 것입니다. 태양으로부터의 강렬한 코로나 질량 방출 CME의 영향으로 중간 수준의 자기 폭풍이 예상됩니다. 이 정도의 폭풍은 일부 위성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고 고위도 지역에서는 오로라를 더욱 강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통신장애 및 전력망의 미미한 변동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민감한 사람들은 두통, 현기증, 수면장애, 그리고 심혈관 문제와 같은 심각한 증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2025년 12월 31일 수요일, 새해 전야의 여진. 예상 Kp 지수 G 예상 G C 레벨 G1 약한 자기 폭풍. 강렬한 폭풍의 여파로 새해 전야는 G1 수준의 약한 자기 폭풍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전히 태양풍의 영향이 느껴지겠지만 전날보다는 강도가 약해질 것입니다. 통신 및 위성 시스템에 약간의 교란이 있을 수 있으며 민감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2026년 1월 1일 목요일, 새해 첫날의 불안정. 예상 KP 지수 3, 예상 G 레벨 없음, 불안정 상태. 새해 첫날은 자기 폭풍에서 벗어나지만 완전히 조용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구 자기장은 여전히 불안정한 상태를 보이며 약간의 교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눈에 띄지 않겠지만 회복기에 있는 민감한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2026년 1월 2일 금요일, 1월 3일 토요일, 우주적 고요를 향한 움직임. 예상 KP 지수 3, 예상 G 레벨 없음, 불안정 상태. 금요일과 토요일은 지구 자기장이 점차 안정화되는 기간이 될 것입니다. 여전히 불안정한 상태가 지속될 수 있지만 큰 폭풍은 예상되지 않습니다. 이는 진정한 우주적 고요함으로 돌아가기 위한 전환점입니다.
2026년 1월 4일 일요일, 고요한 휴식의 날. 예상 Kp 지수 U 예상 G 레벨 없음 조용함. 이번 주의 마지막 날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우주 날씨를 선사할 것입니다. 지구 자기장은 안정화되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떠한 영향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이 기간을 이용하여 휴식을 취하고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6가 가능한 결과. 이러한 자기 폭풍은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상변화에 민감한 사람들은 두통, 편두통, 관절통, 만성질환의 악화, 심혈관 시스템의 부담 증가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수면 패턴의 변화와 혈압 변동도 흔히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GLONASS, GPS, 위성통신, 무선통신 및 전력망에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로라가 평소보다 낮은 위도에서도 관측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7. 실용적인 권장사항. 이러한 우주적 도전에 대비하여 몇 가지 권장사항을 드립니다. 건강을 위한 조언. 충분한 수분 섭취. 물은 혈관 반응을 줄이고 두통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 하루 7, 8시간 이상 수면을 취하여 신체가 지구자기장 변동에 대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카페인 및 알코올 제한. 특히 점심 식사 후와 저녁에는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를 줄이세요. 스트레스 관리. 가장 힘든 작업은 조용한 날 KP23에 계획하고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의사와 상담자 만성 질환이 있는 경우 미리 의사와 상담하여 필요한 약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술 및 일상생활을 위한 조언. 전자기기 점검. 민감한 전자기기의 오작동 가능성에 대비하고 중요한 데이터는 백업해 두세요. 통신 시스템 확인. 중요한 통신이 필요한 경우 잠재적인 교란에 대비하여 대체 수단을 준비하세요. 전력망 주의. 대규모 정전 가능성은 낮지만 드물게 발생할 수 있으므로 비상용 손전등 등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8. 준교한 경고 플러스 작별 인사.
모든 우주 날씨 예보는 태양의 예측 불가능한 특성 때문에 잠정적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태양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새로운 플레어나 CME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정확한 예보는 짧은 시간 전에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최신 정보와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 주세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우주의 비밀을 함께 밝혀나가요. 안녕히 계세요.